네, 김, 공길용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정의의 편에 서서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기 극비수사에서 고모 역할을 맡은 장영남입니다.
네, 그 김중산 역할을 맡은 유해진입니다. 오늘 너무 일찍 시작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번에야말로 정말 뭔가를 쫓고 뭔가를 잡기 위해서 어, 혼신의 노력을 다하는 형사 역할을 했는데, 아까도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막 굉장히 막 그 하드보일드한 어떤 뭐 액션이나 이런 것들이 가미되고 막 이런 것들이었다면 저는 아마 고사했을 것 같아요. 어, 비슷한 어떤 어, 장면들을 이전 영화에서 보여준 적도 있고, 근데 이번 영화는 그런 부분보다는 어, 좀 이면에 숨겨진 어떤 형사 이전의 한 아이의 어, 아버지이고 또 동료이자 어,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또 그 시대를 살았던 한 어, 중년 남자 집안의 가장의 모습이 더 컸기 때문에 어, 이 작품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사실 트럭 때도 그렇고 이장과 군수 때도 그렇고 어, 저기 아버지 역을 해, 하게 아, 아, 아. 아, 아? 진짜 했었는데요? <laughs> 왜 나가지? <laughs> 이번에도 이제 딸 셋이 있는 그런 아버지 역할을 했었는데, 예, 물론 제가 뭐 경험은 안 했지만 모두 이렇게 경험해 볼 수는 없잖아요. 예, 근데 뭐 어쨌든 제가 보기에는 새 가족 얘기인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되게 들었고요. 어, 그리고 어, 최대한 못 느껴봤지만 어, 딸을 정말 딸처럼 대하려고 이렇게 좀 마음을 썼던 것 같습니다. 네.
사투리 경상도 정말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못, 한번 못해서 아 이거 진짜 잘해보고 싶어서 계속 이렇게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하, 그래도 안 되는구나 라고 느끼는 게 경상도 사투리인 것 같아요. 이번에도 뭐 초등학교에서 말 배우는 수준으로 음, 그렇게 또박또박 <laughs> 찬찬히 따라한 것 같아요. 연기를 한 게 아니라 사투리를 따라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